안녕하세요. 책을 읽고 한 줄 낭독으로 마음의 평화를 선물하는 책 읽어주는 별쌤입니다. 오늘도 그랜트 카돈의 열 배의 법칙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서른두 가지 습관 중에서 오늘은 지금에 집중하라입니다. 성공한 사람에게는 두 종류의 시간만 있다. 지금과 미래다. 성공하지 못한 사람은 대부분의 시간을 과거를 후회하면서 보내고 미래는 이를 미룰 기회로만 여긴다. 지금은 성공한 사람이 자신의 영역을 지배하는 미래를 만들기 위해 가장 잘 활용하는 시간이다. 성공하지 못한 사람은 온갖 핑계를 대며 당장 완수해야 하는 일을 미룰 궁리만 한다. 당신은 그러면 안 된다. 다른 사람들이 고민하고 계획하며 일을 미루는 동안 당신은 엄청난 행동력을 발휘하도록 훈련하고 거듭 되풀이해서 발휘해 몸이 기억하게 만들고 그리고 성공을 이루어내야 한다. 즉시 행동하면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가장 성공적으로 설계할 수 있다. 성공한 사람은 지금 계속 행동해야 함을 잘 알고 있다. 그들은 미루는 태도가 최악의 약점임을 익히 깨치고 있다. 열 배의 법칙은 탁월한 수준의 행동을 즉각하라고 요구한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을 미루는 사람은 즉시 행동할 때 생기는 추진력과 자신감을 절대 얻지 못한다. 한 번은 직원들에게 각자 오십 통씩 전화를 걸라고 지시한 적이 있다. 이 지시를 받자마자 누구 하나 빼놓지 않고 몹시 당혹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마치 불가능한 일을 하라는 지시를 받은 듯이 말이다. 해야 하는 다른 업무가 너무 많아 못하겠다는 표정이었다. 나는 직원들에게 각자 삼십 분 동안 전화를 거세요. 어서 라고 말했다. 그런 다음 나는 내 방으로 와 스물여덟 통의 전화를 걸었다. 이십이 분 만에. 이런 상황에서는 단 일 초도 염려하거나 계산하면서 일을 미루면 안 된다. 당신이 고민하면서 보내는 모든 순간은 시간 낭비다. 그 시간에 행동해야 한다. 고민하고 계산하고 미루기를 멈추고 일단 하라. 즉각 행동하기를 습관으로 만들어라. 그러면 얼마나 많은 일을 하게 되는지 스스로 놀랄 것이다.
어쩌면 당신은 끊임없이 행동을 반복한다고 느낄 수 있고 그래서 즉흥적으로 행동하는 건 아닐까 싶을지 모른다. 하지만 이런 태도가 또한 행동을 습관으로 만들어준다. 행동은 필수다. 그리고 지금보다 더 가치 있는 시간은 없다. 당신이 지금 행동하면 다른 사람들이 뭔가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는 동안 당신은 이미 그 일을 완수하게 될 것이다. 꾸준히 행동을 지속하는 사람은 생존하고 적응하기만 해도 기술이 점점 향상된다. 나중이 아니라 바로 지금 행동하는 훈련을 하라. 그러면 장담하는데 노력의 양이 업무의 질을 신속하게 높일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더욱 강화된 신념과 확신으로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다. 당신 안에 있는 빛나는 별을 봅니다. 당신은 이미 빛나는 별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축복합니다.